겨울인데 눈도 안 오고, 아, 그래서 겨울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<clears throat> 와, 더빙 들어갑니다. 이... 오... <laughs> 뭐 하는 거지? 야, 아우 신나. 오... 푸른 하늘 저 멀리 라라라 신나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. 아톰은 아닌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여기 잘 맞춰서 해야지. 아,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찾아서 단검이 지나 속을. 아, 석화. 겨울엔 석화죠. 하, 이젠 캠핑장도 장작 못 달게 하는 데가 많더라고요. 눈꽃 국망봉. 시야가 하나도 없었어요. 차는 팽팽 돌고 멍청이 꽈당. 건우가 아빠야. 건우 아빠. 야, 눈꽃 멀리 갈 필요 없어요. 경기 북부가 뭐 최근 듯. 꽃 중에 꽃은 눈꽃인 것 같아요. 진짜. 김밥 맛있죠. 여기가 별그대에서 전지현이랑 김수현 찍었던 고 저수지입니다. 여기는 새해마다 오르던 그야말로 동네 뒷산 죽음산. 이제 헬기장이 많이 망가졌다 그래요. 멧돼지가 팠는지 어쨌는지. 야, 여기 눈꽃 여기도 좋은데, 아, 여기 정상 다 가서 똥바람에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추위 안 타는데. 소백산 뭐야, 어이 놀래.
여기는 양주의 진산 불곡산. 이날도 새해 첫날이었나? 아무튼 눈이 와서 이쁠 줄 알았는데 되려 시야는 없었어요. 시야, 시야. 발음이 안 좋아. 불만, 불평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잘생겼으면 됐지. 뭐랭. 음, 불곡산. 여기도 참 가까워서 좋고 멋진 그런 산이죠. 여기, 여기 어디야? 여기 슬러시가 내리던 이때가 작년 겨울이었나? 봄, 봄, 봄. 봄에 눈이 더 왔어. 염화칼슘 뿌리는 차 뒤에 가면 최고죠. 이거 술 먹으러 가는 건데 이렇게 눈이나 비 많이 오면 혼자 가는 여기 짱깨집 있어요. 아, 뷰가 좋아. 이 집이 좋아. 주방장님이 절 알아봐야 또라이인 줄 알아. 날 굳은 날만 와서 저 새끼 왜 밖에서 추운데 술 먹나. 여기는 철원인가? 여기 화적연. 여기도 엄청 멋지죠. 레인이 왔었잖아. 비가. 방송 찍고 간 캠핑 아이비 분들이랑 포천 모임에 한번 따라가는데 폭설. 와, 눈이 엄청 와갖고 차가 나중에 나가지 못해서 진짜 캠핑 아이비 분들 너무 매너 있고 고맙게 잘 인도해 주셨어요. 저 비싼 차로 제 똥차 끌어주다가 저 차 망가졌는데 저분한테 감사하대 소리도 못했는데. 다시 소백산. 멋있어. 멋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고대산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거긴 얼음까지 있어, 눈꽃에. 고대산. 여기는 중국의 한마이산.
여기 배터리가 금방 방전되고 인중에 콧물 고여요. 여긴 태바익산. 여기도 몽골이었나 여기가? 아무튼 여기도 몽골의 태바이산 멋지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 애국가에 나오는데 여기 그래서 꼭 가보고 싶었던 푼자링. 이때 스패치도 신었어요. 여기는 내려오는데 아줌마가 벌금 맞으면서 장사하는데 벌금 맞아도 돈을 <laughs> 많이 버시니까 배짱으로 하시는데 맛있어. 그냥 양미리도 구워주고 너무 맛있는데 아줌마가 눈을 녹여서 설거지하는 게 인상적이고 옥수수 막걸리가 너무 맛있어. 야, 왜 또 소백산 나오냐. 성가셔서 막 뒤죽박죽 올렸는데, 아, 좋은 영상은 진짜 많이 날렸어요. 아, 소백산 좋죠. 여기 엄청 추웠던 기억이. 똥바람 장난 아님. 여기는 여기는 뭐 그냥 살살 가서 놀면 좋은 그런 곳. 나쁘지 않은 박지죠. 여기도. 무섭징. 놈 건우가 아빠다. 여기는 가평. 여기는 여기도 박지를 잘못 잡았죠. 피자. 아, 여기도 박지를 전망대를 잘못 잡아갖고 이 반대편은 야경이 엄청 멋진데 바보가 워낙 길치라서 밤에 올라가서 못 봤죠. 초행길 알바 좀 하다가 뭐든지 강, 강을 끼거나 물을 낀 그런 곳을 저는 가장 선호해요. 만항재, 야생꽃, 야생화의 만항재. 이게 언제냐. 만항재 아주 멋지죠.
이때 정선 가갖고 이때 한 사 일 동안 투어를 한 것 같은데 정선 카지노 가갖고 여행 경비를 다 벌어와서 멋지게 송년회도 하고 이때 참 좋았는데 좋았는데 진짜 인중에 콧물 고이는 거 이거 배터리 금방 반전되고. 여기는 서울의 초안산 캠핑장. 여긴 가끔 가는데 가서 놀고 그 옆에 바로 바로 옆에 역에 녹천역인가 거기 가면은 포장마차가 있어요. 현금만 받는데 그냥 가서 먹을 거 싸도 오고 가서 먹고도 오고 그냥 짐을 안 싸가도 돼요. 먹을 걸. 여기는 겨울에 가면 포장마차가 너무 좋아. 겨울에 예약 시스템이 바뀌었다 그래갖고 그 후로 안 간 것 같은데 올 여름까진 갔던 것 같은데 문자 왔는데 대 쫄아가지고. 아 진짜 여기 강촌 여기 마을 멋있는데 여기 강촌 리조트도 보이고 여기도 좋고. 아 근데 진짜 좋은 영상이 너무 많이 없어졌다. 여기 청평. 아 진짜 물고기들이 진짜 사람 가리는지 안 물더라고요. 유독 제 것만 그런지. 여기는 가까운 산이에요. 눈이 급하게 와갖고 급하게 가까운 산 올라가는데 눈이 많이 오면은 뭐 산이 높고 멋진 산 아니어도 그냥 눈만 많이 내리면 안 예쁜 산이 없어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구독 좋아요 좀 누르고 좀 추천 좀 하고 좀 댓글 좀 달고 좀 도와주십시오. 유튜브 스타 돼야 돼. 돈 벌어야 돼. 아 힘들어 힘들어. 이건 뭐야? 이거 왕방산인가? 텐트 다 무너지고 술은 취하고 성가셔서 그냥 잤어요. 차 문 여니까 차 문이 안 열려 얼어서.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발로 차 발로 차 두 발로 드로킥을 막, 막 날려도 안 열리는데 아콰. 구독 좋아요.